앤 해서웨이, 미국인들이 가장 싫어하는 여배우로 꼽히는 그녀. 도대체 왜일까요? 미드에서 그녀를 조롱하는 장면들이 나올 정도고 심지어 유명 언론사들조차 왜 앤 해서웨이를 그렇게 싫어하세요? 라는 설문조사를 하였습니다. 흥미롭게도 그 답변은 대부분 너무 완벽해서라는 것이었습니다. 천구백팔십이 년 뉴욕의 부유한 가정에서 태어난 앤 해서웨이는 어릴 적부터 엄친아였습니다. 완벽한 교육을 받았고 엄격한 어머니 밑에서 자랐죠. 열여덟 살에 프린세스 다이어리에서 미아 역을 맡아 단숨에 스타덤에 올랐습니다. 연기계에서 그녀는 끊임없이 새로운 역할에 도전하며 스스로를 발전시켰습니다. 악마는 프라다를 입는다에서는 풋풋한 초보 직원 역으로, 다크 나이트 라이즈에서는 섹시한 고양이 여자 역으로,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에게서는 정신없는 하얀 여왕 역으로 폭넓은 연기 스펙트럼을 선보였습니다. 특히 리 안 감독의 걸작 브로크백 마운틴에서 루린 역을 맡으면서 할리우드는 그녀를 확실한 연기파 배우로 인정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것과 함께 찾아온 것은 점점 더 많아지고 더욱 터무니없는 안티 팬들이었습니다. 그들은 그녀를 향해 거침없이 비난을 퍼부었고 심지어 지금까지도 네티즌들은 그녀에 대한 칭찬과 비난을 쏟아내고 있습니다. 하지만 앤 해서웨이는 오히려 이를 긍정적으로 받아들이는 듯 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칸 영화제 레드카펫에 그녀는 하얀 드레스를 입고 나타났고 각 언론사는 여신이 강림했다고 외쳤습니다. 레드카펫 다음 날 불가리는 그녀를 브랜드 홍보대사로 발표했습니다. 그리고 홍보 영상에서 그녀의 차분하고 여유로운 모습은 세상의 비난에 대한 그녀의 침착한 대응을 보여주는 듯 했습니다. 과연 앤 해서웨이는 너무 완벽해서 미움받는 것일까요? 아니면 우리가 모르는 어떤 사연이 있는 것일까요? 그녀를 향한 엇갈린 시선은 앞으로도 계속될 것 같습니다.